안녕하세요. 정성으로 후회 빚는 백도예공방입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클래식한 아름다움과 손끝 정성 가득 담긴 수제화분 올려드립니다. 여러분의 공간에 따뜻함을 더해드릴 수 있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시작할게요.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첫 번째 화분은요, 가마솥이 생각나는 화분이죠. 가격은요 36,000원이고요. 여러분께 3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사이즈는요 외경입니다. 15.5 되고요. 내경이 13.7 됩니다. 높이는요, 높이는 12 됩니다. 색감은요, 반짝반짝 유광이고요. 라떼가 생각나는 색이죠. 바디에 여기 끝쪽 가장자리 아주 자연스러운 디자인으로 또 만들어졌습니다. 저는요, 아주 깔끔합니다. 물구멍 시원하게 뚫려 있고요. 물 빠짐 경사 아주 좋습니다. 물마름도 좋고요. 가마가 산호초꽃 골고루 내주었습니다. 그리고 가장자리 아주 자연스러운 모습이죠. 그리고 다리는요, 커팅했습니다. 정성 가득한 다리, 세련된 다리죠. 커팅을 또 두 번 했습니다. 바람길이 아주 좋은 화분입니다. 여러분의 식물이 특별해지는 화분, 여러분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세요. 다음 화분입니다. 역시 여러분께 30,000원에 보내드릴게요. 사이즈는요, 내경입니다. 내경 13.6 되고요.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 12 됩니다. 같은 디자인의 가마솥이 생각나는 화분, 이름은 구수하지만 모습은 정말 세련됐죠. 질리지 않고요. 이렇게 바디 자연스러운 디자인, 무광의 자연스러운 그린색입니다. 그리고 전 아주 깔끔하고 짱짱합니다. 물구멍 시원하고요. 다육이, 야생화, 아프리카 식물 모두 좋습니다. 다리 두 번 커팅했고요. 바람길 아주 좋게 안정적으로 달아놨습니다. 다음 화분은요, 바구니 화분입니다. 가격 62,000원이고요. 여러분께 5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외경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외경 16대고요. 이렇게 옆쪽으로 제가 재보겠습니다. 19.5 되고요. 내경은요, 식재하실 수 있는 내경 13.5, 그리고 이렇게 제가 재보겠습니다. 16.5 됩니다. 16.5에서 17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여기 볼록한 곳으로 제가 그쪽까지는 못 쟀거든요.
대략 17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높이는요, 이렇게 9.5 되고요. 제일 낮은 곳 7.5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높이 손잡이까지 23.5 됩니다. 아주 고풍스럽고요. 고급스러운 화분입니다. 바디 저희 꽃도장 찍어서 디자인 돼 있고요. 제가 또 안쪽부터 보여드릴게요. 물구멍도 시원하게 뚫어놨습니다. 전 자연스럽게 저희 도장 찍어서 디자인 돼 있습니다. 앞쪽, 뒤쪽, 그리고 코사지 아주 단단하게 달려 있어요. 저희 꽃도장 찍어서 만든 코사지죠. 유약 보시면은 저희 또 여러 번 처리해서요. 이렇게 멋스럽습니다. 손잡이 아주 깔끔하고요. 튼튼합니다. 이렇게 옮기시면 너무 좋죠. 선물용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다리는요, 삼족입니다. 커팅한 다리, 정성 가득한 다리죠. 바디에도 손자국 자연스럽게 있어요. 무광, 유광 같이 보이는 화분입니다. 여러분의 초록이를 멋스럽게 연출해 보세요. 다음 화분입니다. 롱분이에요. 가격 40,000원이고요. 여러분께 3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사이즈는요. 외경은요 14.5, 내경은 13대입니다. 전체적인 높이 19대입니다. 굉장히 클래식하죠. 아주 심플합니다. 색감은요 반짝반짝 유광이고요. 옅은 카키, 그리고 짙은 카키 이렇게 같이 보여지고요. 전 아주 깔끔합니다. 안쪽 보시면 물구멍 시원하죠. 롱분이라서 목대 있는 식물 그리고 늘어지는 식물 식재하시면 너무 좋고요. 보시면 여기 청자빛인데요. 크랙이 멋스럽게 이렇게 비쳐서 보입니다. 저희 도장 예쁘게 찍혀 있고요. 다리 보세요. 커팅했습니다. 바람길 커팅해서 바람길 좋게 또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의 초록이와 어울리는 화분 오늘 선택하셔서 저한테 문자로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화분은요, 가격 50,000원이고요. 여러분께 45,000원에 보내드릴게요. 4번과 같은 디자인의 화분인데요. 더 길어졌습니다. 더 롱이죠? 사이즈는요, 외경 14대고요. 내경은 12.5대입니다. 높이는요, 23대입니다. 아주 깔끔하죠? 정말 아주 심플하면서 클래식함이 묻어있는 화분입니다. 여러분의 목대에 있는 식물 식재하시면 너무 좋은 화분이죠.
다육이, 야생화, 아프리카 식물 모두 좋아요. 이렇게 전 깔끔합니다. 물구멍 시원하죠? 그리고 옅은 카키, 짙은 카키 색감 아주 예쁩니다. 정말 세련됐고요. 가마가 산호초꽃도 골고루 내줬습니다. 그리고 위에 쪽 보시면은 이렇게 속에 크랙 아주 예쁘게 비춰집니다. 다리는요, 이렇게 커팅해서 바람길 잘 열어놨습니다. 여러분의 귀한 식물의 집입니다. 이번 화분 5만원이고요. 역시 45,000원에 보내드려요. 반유약 롱분입니다. 사이즈 볼게요. 역시 외경 14, 내경은 12.5 됩니다. 높이는요, 23됩니다. 아래쪽 이렇게 4분의 1 정도는 유약이 발라있지 않아요. 그리고 위에 쪽은 세련된 블랙이죠. 위에 쪽은 유약 처리했습니다. 한 바퀴 돌려볼게요. 아주 심플하면서 세련된 롱분입니다. 저희 전 이렇게 깔끔하고요. 물구멍도 시원합니다. 그리고 블랙 색은요, 유광도 아니고 무광도 아닌 정말 흔하게 볼 수 없는 그런 색감입니다. 블랙인데요. 직접 만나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아래쪽 뿌리가 자리 잡는 곳 이렇게 유약 처리 안 했습니다. 다리는요, 커팅했습니다. 바람길도 좋고요. 아주 세련된 화분입니다. 위쪽으로 향해서 살짝 넓어지는 형태의 화분이죠. 저희 또 이번 보여드리는 새 화분은요, 수량 조절 가능합니다. 여러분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세요. 흙의 온기와 손끝정성이 머무는 저희 백도예공방 수제화분 저와 함께 보셨고요. 저희 화분이 여러분의 작은 여유와 따뜻함을 더해드릴 수 있다면 더없이 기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정성 가득한 화분들 가지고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굿밤하세요.